네, 안녕하세요. 박매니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칼럼니스트 이동희입니다.
자, 오늘도 핫한 차 싼타페 하이브리드 갖고 왔는데 뭐 인기도 인기인데 너무 궁금했어요. 드디어 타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들어보니까 기자님은 이 차를 좀 많이 타보셨다고.
그렇죠. 뭐 미국 런칭도 갔다 왔고 하이브리드만도 1000km 넘게 탔어요. 중장거리를 타면서 연비도 확인해 봤고 성능이나 그런 것도 많이 느껴봤습니다.
장거리 타셨던 이야기, 여러 번 타면서 느꼈던 뭐 여러 가지 있겠죠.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 이런 것들 좀 해보도록 하고, 출발하기 직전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이게 저는 사실 이제는 차가 예뻐 보여요. 사실 전에 이제 저희가 가솔린 모델 봤을 때는 앞에는 멋있고 뒤에는 호불호가 갈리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번에 다시 만나니까 벌써 이게 적응이 된 건지 잡설이긴 합니다만 아침에 이 옆에 각진 모하비가 서 있는데 얘가 더 멋있는 거예요. 이제는 <laughs> 네이징이 된 것 같습니다. 되게 예뻐요, 디자인이. 아무튼 저 시승하러 한번 가보시고 오늘도 좋은 얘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어쨌든 쏘렌토는 페이스리프트였고 얘는 full model change다 보니까 섀시에서의 변화는 이쪽이 훨씬 더 크죠.
네.
얘가 섀시가 굉장히 단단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21인치 휠을 끼게 되면 그게 그대로 올라왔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18인치고 sidewall이 더 두껍다 보니까 거기는 조금 더 말랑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요.
저랑 완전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일부러 요철이 되게 큰 곳들을 많이 밟아봤는데 이 타이어가 물렁하면서 해주는 게 있는데도 되게 막 차가 단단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싼타페에서 제일 칭찬하고 싶은 게 요 그 센터 콘솔 주변의 요 공간이에요. 기어 레버가 운전대로 옮겨가면서 비어있는 여기 공간을 가장 넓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게 그게 제일 좋거든요. 제가 이거 이제 그 신차 발표회 날 그 사이먼 로스비, 지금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담당 상무님이시죠. 그분하고 한참 얘기를 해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인테리어에서 뭐를 가장 신경을 썼냐 그랬더니 공간을 넓히는데도 했다. 그러니까 두께가 한 요 정도 되고 길이가 요만큼 되는 그 살균 티슈, 코로나니까 당연히 이런 데 소독하고 손 씻고 하는 용도로 갖고 다녔던 거죠. 근데 그 통이 이런 컵홀더에는 절대로 넣을 수가 없고 도어 트림에도 안 들어가고 또 콘솔 아래쪽 공간에다가 그게 가로로 들어갈 수 있는 폭을 일부러 만들어서 넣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성분들 갖고 다니는 요만한 핸드백 같은 거, 그런 거 집어넣기 너무 좋고 3단으로 나눠져 있는 글러브 박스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쓰기가 너무 좋다.
컵홀더도 진짜 <laughs> 많아가지고 3열에도 컵홀더가 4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나 혼자 타는 차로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누군가를 많이 태우는 분들이면은 탐이 안 날 수가 없어요.
도어에 올라오는 커튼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게 거의 전체를 다 가려요. 사실 그게 진짜 미묘한데 이렇게 빈 공간으로 <laughs> 옆에서 햇볕 들어온 경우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런 것들까지 되게 신경 써서 만든 차다.
이게 일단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은 앞바퀴 굴림 모델이라서 구매하실 때도 그 세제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양이잖아요.
그렇죠.
요 앞바퀴 굴림만 해도 동력 성능은 뭐 충분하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시승하고 있는 차는 이제 6인승의 앞바퀴 굴림의 18인치잖아요.
네.
그러면 공인연비, 복합연비가 15.0km per 리터입니다.
네.
근데 똑같은 18인치의 5인승의 4륜이 14.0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1km 차이 나는 거거든요, 연비에서.
네.
그 정도면은 커버할 수 있지 않나. 구매하셔서 등록하실 때 한 180만 원 정도 차이 날 거예요. 취득세라든가 이제 그런 거에 부가세 감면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차이 빼고는 나머지 우리 아까 이제 공유차량 나오면서도 50% 할인 받는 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다 똑같거든요.
네. 친환경차라고 해서 꼭 연비나 뭐 기름값 아낀 걸로만 이제 차값을 막 뭐 본전 뽑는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들어간 것만 해도 오는 이점이 되게 크잖아요.
네.
정숙해지는 거나 뭐 메인터넌스의 좀 주기가 길어진다거나 어쨌든 그런 많은 이점들이 있어서 저는 구매를 하시는 거면 사륜까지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나눠서 얘기를 하면 흔히 말하는 대로 이제 에너지가 어떻게 바퀴로 전달되느냐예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직렬, 병렬, 혹은 이제 직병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국내에 팔리고 있는 차들만 보면 혼다나 토요타나 그다음에 르노에서 팔리는 차는 직병렬 방식이에요. 그리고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쪽은 병렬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연비가 좋아지려면 전기 모터만으로 차가 움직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연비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모터가 가능한 한 많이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쓰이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러니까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이 모터를 가능하면 적극적으로 쓴다는 거. 지금 현대자동차의 시스템은 엔진이 있고 모터가 있고 그 옆에 변속기가 붙는 방식이에요. 변속기 직전에 모터와 엔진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하고 모터에서 나오는 출력이 변속기를 거쳐서 바퀴로 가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최근에 토요타 하이랜더를 탔었어요. 걔는 앞쪽에 엔진과 모터가 있고 뒤쪽에는 모터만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걔를 타고선 거의 비슷하게 중장거리를 갔다 오고 시내를 타고 했었는데 그 차는 800 몇십 킬로를 타는 동안에 누적 연비가 15.0km per 리터였고요. 똑같은 차를 타고 1000km를 시승을 해봤을 때는 얘는 16.4km per 리터가 나왔어요. 이론적으로 보면은 토요타의 하이랜더 쪽이 연비가 더 좋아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실제 주행 상황에서는 얘는 EV 모드로 작동을 하고 그 차는 가능하면 엔진이 들어와서 서포트를 해요. 근데 엔진이 들어와서 서포트를 하니까 당연히 기름을 조금이라도 태우게 되는 거고, 고속주행 구간에서 전기 모터로 가는 기간이 길수록 연비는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시승했을 때가 한 번 주유하고선 1000km 탔거든요. 얼마를 가득 주유했냐면 60리터를 주유를 했습니다. 1000km 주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도 제가 느꼈던 거는, 이게 6단 자동 변속기잖아요. 시스템적으로 조화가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 갖다 뽑아 쓰는 거, 그 다음에 모터의 힘도 변속기를 거쳐서 각 기어 단수마다 뽑아 쓰는 거가 AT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자동 변속기가 갖고 있는 부드러운 그런 변속감하고 모터를 연결해서 쓰는 거에 대한 효율을 높인 부분하고 그 두 가지가 잘 잡혀 있다, 그 생각을 계속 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과로서 1000km를 뛴 게 아닌가, 그 느낌을 받았던 거죠. 엔진과 모터와 변속기 요 세 개를 상황별로 어떻게 조화롭게 조절을 하느냐, 그걸로 최종적으로 주행 성능도 높이고 연비에 대한 효율도 높이고 그리고 승차감까지 잡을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세팅의 노하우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싼타페 하이브리드 시승했는데 진짜 요즘 차들이 너무 좋아요. <laughs> 신차 타는 것마다 다 사고 싶어요. 주행에서의 매력은 뭐 충분히 확인한 것 같고, 사실 이 뒷면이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조금 호불호가 갈렸던 디자인인데 좀 저는 멋있어요. 이제
기능이 디자인을 만든 차라 얘는 어떻게 보면 이게 테일 램프가 여기 달려서 낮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보면 목적은 하나였었어요. 이 테일게이트를 가능한 한 이제 크게 만들고, 그리고 이 테일게이트를 통해서 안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얇게 만드는 게 핵심이었거든요. 여기를 얇게 만들면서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그 오프닝 공간을 크게 만드는 게, 그게 핵심이었던 차라, 이 차 혹시 이제 사시게 되거나 혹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요거 열고 요 안에가 진짜로 얼마나 넓게 보이는지 그리고 넓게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커요. <laughs> 여기 이렇게 앉아도 될 만큼. 아무튼 오늘도 되게 갖고 싶은 차였고, 다음번에는 또 무슨 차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내용으로 더 알차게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반적인 고속도로에서는 110km 혹은 120km로 달렸다는 얘기예요. 속도가 올라갈수록 연비가 떨어지는 거는 아주 정해진 사실입니다. 근데 그랬는데도 16.4예요. 그게 저는 너무 놀라운 숫자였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